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뉴스입니다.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계속되는 폭염으로 가뭄 피해가 우려됨에 따라 천안시는 가뭄 피해 최소화를 위한 대책 추진에 나섰습니다. 광복절 73주년을 맞아 이를 기념하는 경축 행사가 독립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시정 전반에 대한 전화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천안시 콜센터가 개소 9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천안시가 안심하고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유니세프 아동친화도시 인증사업에 착수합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지속되는 폭염과 강수량 부족으로 인한 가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천안시에서는 가뭄 상태를 관심 단계로 높이고 대응책 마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가뭄으로 인한 생활용수와 농업용수 부족 등에 대비해 긴급 대책회의를 열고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해 분야별 점검과 대응에 들어갔습니다.
저희 천안시에서는 가뭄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비상체제 유지와 각 부서별 업무 분담을 통해 맞춤형 가뭄 세부 계획을 수립해 가뭄 극복에 적극 대처하도록 하였습니다.
천안시 관내 저수지의 저수율은 8월 12일 기준 약 50%대인데요. 시에서는 우선적으로 농경지 가뭄 피해 예방을 위해 16톤 살수차와 산불 진화 차량, 양수기, 조립식 물탱크를 농가에 긴급 투입해 106농가 약 38헥타르의 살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분야별 비상대책도 마련했는데요. 생활용수 분야에서는 물절약 실천 홍보 추진, 상수원 상류지역 갈수기 환경오염물질 배출 관리, 농업용수 분야로는 용배수로 부족지 파악과 용수 확보, 관정개발 지원 대책 마련, 장비 인력 지원 요청 실시, 가뭄 상황관리 분야로는 가뭄 상황 파악, 피해 발생 시 유관기관 및 대시민 전파 등의 대비책을 수립해 선제적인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한 생활 중 물절약 방법과 농촌 지역에서의 가뭄 대비 요령을 홍보물로 제작해 시민들에게 배포할 예정인데요. 생활 중 물절약 방법으로는 식기류 세척 및 세수 시 물을 받아 사용할 것, 변기물통에 페트병이나 벽돌을 넣어 사용할 것, 양치질할 때는 반드시 컵을 사용할 것, 샤워는 최대한 짧게 할 것 등의 내용이 담겨 있고 농촌 지역 가뭄 대비 요령으로는 토양의 수분 정도와 농작물 상태 파악, 토양 수분 증발 최소화, 가뭄이 오기 전 용수원 개발, 수로나 양수기 수시 점검 등 행동 요령이 실려 있습니다. 천안시는 앞으로 부서 간 긴밀한 협조를 통해 가뭄으로 인한 시민들의 피해가 없도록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제73주년 광복절을 맞아 전국 각지에서는 광복의 기쁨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기념하기 위해 다채로운 행사들이 진행되는데요. 천안시에서도 경축 행사가 열렸습니다. 독립기념관 겨레집에서 열린 이날 행사에는 각계각층 인사들과 시민 등 많은 인원이 참석했는데요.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 유공자 표창 등 기념식을 갖고 조국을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과 애국지사들의 숭고한 뜻을 기렸습니다. 한편 독립기념관 겨레 큰마당에서는 다채로운 공연과 체험 행사들이 함께 펼쳐져 광복절을 맞아 행사장을 찾은 많은 시민들에게 추억도 만들고 광복절의 의미도 되새기는 시간이 됐습니다. 365일 천안 시민의 궁금증을 상담해주고 다양한 민원을 해결하기 위한 곳, 바로 1577-3900 천안시 콜센터인데요. 천안시 콜센터가 개소 9주년을 맞았습니다. 지난 2009년 개소한 천안시 콜센터는 시정 관련 다양한 전화 민원을 해결하면서 천안시의 친절 이미지를 높이고 업무 효율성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천안시 콜센터는 365일 연중무휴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전 8시 반부터 오후 6시 반까지 상담 가능하고요. 전화기에 1577-3900번만 누르시면 저희 상담사가 언제든지 바로 연결해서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천안시 콜센터에서는 9년간 하루 평균 1,437건의 민원을 처리했는데요. 상담 유형을 분석한 결과 차량 등록 관련 문의가 12.2%로 가장 많았고 상하수도 관련 문의, 여권 발급 문의, 보건소 이용 문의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2015년에는 원스톱 1차 상담 완료율을 높여 업무 시간 단축에 기여했으며 지난해에는 ISO 9001-2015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을 취득해 콜센터 서비스 전반을 체계화, 표준화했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천안시 콜센터가 시민과 행정을 연결하는 소통의 매개체 역할을 수행해 시민 편익 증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아이가 행복하고 부모가 안심하는 도시 조성을 위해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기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란 유엔 아동권리협약을 준수하고 18세 미만 아동이 모든 기본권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보장하는 지역사회를 말합니다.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아동의 참여, 아동 친화적 법 체계 등 유니세프가 정한 10가지 원칙과 50여 개의 세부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시는 향후 조례 제정, 아동 실태조사 등 실질적인 아동 친화 사업을 통해 인증 요건을 갖춰나갈 계획입니다.
시는 그동안 다양한 아동 친화 정책을 펼쳐왔는데요. 이번 유니세프 아동 친화 도시 인증을 성공적으로 추진해 아동들이 권리를 누리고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생생정보입니다. 계속되는 폭염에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런 폭염에 사람들뿐 아니라 농작물들도 피해를 입고 있다고 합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따른 가뭄 대비책으로 농가의 담수용 농기계를 무상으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지원되는 담수용 농기계는 트랙터 부착용 살포기, SS기 방제기, 릴 방제기, 액비 살포기 총 4종입니다. 지원 사업에 대한 문의사항은 아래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재단법인 천안사랑 장학재단에서 2018년 정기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올해 정기장학생은 고등학생 275명과 대학생 102명 등 총 377명을 선발하는데요. 선발 대상은 공고일 현재 천안시에 1년 이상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고등학교, 대학교 재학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배추를 심으러 어디로 갈까요? 무를 심으러 어디로 갈까요? 조그만 텃밭에 관심이 있다면 랄랄랄랄랄랄랄라 여기로. 주변에 조그만 텃밭을 활용해 나만의 식물을 기르면서 일상의 소소한 취미생활로 즐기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도시농업 텃밭재배 활동 지원을 위한 도시농업 공개 강좌가 천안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오는 25일에 열립니다. 도시농업 공개 강좌에 대한 문의는 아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름방학 동안 청소년들을 위한 다채로운 행사가 여기저기서 열리는데요. 천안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에서 진로탐색 프로그램에 참여할 청소년을 모집합니다. 진로탐색 프로그램은 매주 토요일 오전 상상 VR 체험과 인문학 강의로 진행되는데요. 천안시 자유학년제 청소년이라면 누구든지 신청 후 참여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참여 문의는 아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행복주택 등 임대주택 공급을 꾸준히 확대하고 있는 천안시에서 하반기 영구임대주택 예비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영구임대주택 모집 세대는 총 250세대로 서북구 쌍용 1동 주공 7단지 150세대와 청정사동 주공 6단지 100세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정보입니다. 삼성기연에서 용접원 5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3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오송1길 114-52입니다. 주식회사 흥화에서 제조 단순종사원 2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7,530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 성남로 929-20입니다. 경동택배에서 단순격리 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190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성남로 408입니다. 주식회사 영로지스에서 하역, 적재종사원 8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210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청당산업길 250입니다. 주식회사 코스트코 코리아에서 대형마트 판매원 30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1,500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삼공단 6로 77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염에 뚜렷한 비 소식까지 없는 요즘 물절약을 위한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가뭄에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천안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